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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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부모님 또 만나 뵙게 되어서 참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 어떻게 심어줄 수 있을까? 그 얘기 함께 나눌게요. 한 가지 다짐하며 살아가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여백 같은 삶을 살면 참 좋겠다라는 겁니다. 여백이라고 하는 기법은 동양화를 그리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기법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여백이라는 말과 비교해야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공백이랍니다. 사실 공백이라는 것은 어떤 뜻도 생각도 없이 그냥 비워둔 걸 뜻하거든요. 그런데 여백은 어떤 의도와 생각 그리고 계획을 갖고 일부러 비워둔 걸 뜻해요. 사람들은 대부분 그림 앞에 서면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가, 작가가 무엇을 표현했는가, 그것을 생각하느라고 정신이 없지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그림을 바라보던 눈을 돌려서 여백에 이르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여백을 바라보며 후 하고 큰 숨을 쉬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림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이 그림을 바라보고 있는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나는 어떤 생각 바라보고 이 그림을 바라보고 있는 것일까, 그것을 생각하게 된대요. 다시 말하자면 관점의 변화가 생겨난다, 이런 건데요. 사람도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사실 이 세상 살아가다가 보면 정신없이 살아가지요. 날마다 전국체전해요. 더 높이, 더 빨리, 더 멀리. 어쩌면 정신없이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살고 또 하루를 마감하는 게 우리네 평범한 일상이 아닐까 그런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가끔 세상 살면서 여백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빨리 뛰어가려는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조금은 천천히 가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걸 조금 어렵게 downshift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어를 저단으로 낮추다 이런 말입니다. 늘 빨리 가려고 고속으로 내 차를 몰려고 기어를 자꾸 고단으로 고단으로 옮겨가는 것이 아니라 좀 천천히 갈게요 하고 저단으로 저단으로 낮추는 인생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답답하지요, 때로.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돌아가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생각해보면 한 번, 두 번은 가능할지 몰라도 여러 번 그렇게 산다는 건 쉽지 않은 거거든요.
난 속도 없네. 난 속이 썩어 문드러졌네. 난 속이 비었네. 이런 생각이 들 일입니다. 그런데 어머니, 아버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속이 비면 빌수록 울림은 깊어진답니다. 그러니 어쩌면 누군가에게 울림 깊은 소리로 다가설 수 있으려면, 누군가에게 깊은 울림이 되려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아이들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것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아이들에게 자신감과 자존감 주고 싶으세요? 그러면 조금 돌담처럼 부모님 마음이 숭숭숭 뚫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바람도 지나가고 저런 바람도 지나갈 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벽에 가로막힌 것처럼 아이들의 실수가 아이들의 잘못이 이게 나갈 구멍이 없다라고 여겨지면 부딪힐 수밖에 없지요. 담이 무너지거나 아니면 바람이 가로막혀 버리거나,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떤 갈등과 충돌을 느낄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들에게 힘을 주고 싶으세요? 그러면 부모님이 조금은 여백처럼 사셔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자신감과 자존감을 조금 구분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신감은 아이들에게 어떤 성취감, 또 내가 하는 일이 잘 되었을 때 갖는 느낌과 연결되어 있다, 이런 얘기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도 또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아이들이 날마다 성공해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자라난 아이들은 한 번의 실패를 파국적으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끝장났다, 내 인생 망가졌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심리학자 가운데 하인츠 코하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최적의 좌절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아이들에게 적당한 어려움도 있어야 되고 좌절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인 거거든요. 그러니 조금은 실패도 해보고 그 안에서 배우기도 해보고 그러다가 또 한번 성취감도 느끼고 성공도 해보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건 자신감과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달라요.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가치 있는 일인가라는 인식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런 마음을 자꾸 심어주시면 좋겠어요. 뭐 성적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점수가 예상 밖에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아이들이 조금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 아이들에게 자존감을 키워주세요. 어떻게 해요?
네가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했잖아. 이 일을 위해서 네가 이만큼의 노력을 하고 그렇게 애쓰는 거 엄마가 보고 아빠가 보고 우리 아들, 우리 딸 자랑스러웠어. 우와, 이야. 그렇게 이야기해 주실 수 있다면 아이들은 일의 성공과 실패와 상관없이 자존감을 갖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귀한 마음들을 많이 가져다 주세요. 제가 나태주 선생님의 시 한 편 읽어드릴 텐데 이 시 제목이 뭘까 한번 가늠해 보세요. 어딘가 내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꽃처럼 웃고 있는 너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눈부신 아침이 되고, 어딘가 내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풀잎처럼 숨쉬고 있는 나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고요한 저녁이 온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시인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지 않으세요? 너, 너 한 사람으로 인해서 세상은 다시 한번 눈부신 아침이 되는 거야. 넌 그만큼 찬란한 존재야. 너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고요한 저녁 도는 거야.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너 아프면 안 돼. 그런 이야기가 느껴지시죠? 그런데 이 시 제목이 뭔지 아세요? 멀리서 빈다 예요. <laughs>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 아이들의 양육과 교육을 위해 부모님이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자세, 자존감을 세워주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거리, 적당한 거리, 아이들에게는 또 적당한 좌절, 그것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 빈다는 그 마음이면 족하다, 그렇게 여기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멀리서 한 발자국 뒤에서 아이들 만나주세요. 힘들면 아이들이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것도 아주 중요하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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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